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이 떠올랐다는 뉴턴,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흘러넘치는 물을 보고 밀도차를 이용한 금과 은의 구분법을 떠올린 아르키메데스. 흔히 말하는 예술가들의 영감이라는 말을 할 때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예시 두 가지가 이 뉴턴과 아르키메데스의 이야기일 텐데요. 오늘은 영감이 떠오르는 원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스토리 박힐 땐 우동이즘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감은 주로 어떤 식으로 우리에게 찾아올까요? 대부분의 경우 영감은 어느 날 갑자기 번뜩하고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영감은 어디로부터 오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공백에서 영감이 찾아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연구, 관찰, 정리, 충분한 고민 등이 이루어졌을 때 성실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머리를 쥐어짜며 고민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영감이라는 형태로 해답이 떠오르는 것일 뿐이죠. 기타를 배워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처음으로 마주치는 벽 F코드. 난 안 될 거야. 내 손가락은 기타를 치는 손가락의 형태가 아니야. 내 손은 너무 작어. 마디가 너무 굵어. 힘이 부족해. 등등 별의별 생각이 다 들지만 매일매일 조금씩의 노력이 쌓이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마법처럼 잡아지는 F코드와도 같습니다. 턱이 없는 오르막길의 형태가 아닌 평지와 급상승의 계단식의 형태로 영감은 찾아옵니다. 영감은 흔히 창의성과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실지도 모를 텐데요. 의식과 무의식의 사이에 간극이 메워질 때 영감은 선물처럼 찾아온다. 아인슈타인은 창의성이 논리의 끝 어딘가에 있다고 했습니다. 바꿔 말해 배경 지식이 풍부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논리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선 영감이 찾아오지 않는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을 뇌에도 소화기관이 있다라고 해석을 했는데요. 다양한 공부와 받아들인 지식들이 뇌에서 소화되기까지는 위와 장이 양분을 흡수하는 것처럼 시간이 필요합니다. 뉴턴은 과학, 수학, 신학, 심지어 연금술에도 관심이 있었고 수없이 많은 문헌을 남겼죠. 그런 그에게 떨어진 사과는 그의 뇌 속에 섞인 다양한 인풋값들을 정리시킬 영감이라 불리는 하나의 스위치였을 뿐 떨어지는 사과는 4000년 전부터 언제나 항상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영감을 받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첫 번째 공부한다, 두 번째 고민한다, 세 번째 다시 공부한다. 반복해봐도 안 된다면 일단 덮어두고 여행을 가거나 쉬면서 소화할 시간을 갖는다. 그리고 반복 또 반복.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영감이 찾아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외면하지 말고 피하지 말고 덮어둔 채 마냥 기다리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고 고민해서 영감이라는 스위치가 발현될 때까지 위 방법들을 유지합시다. 그러다 보면 일상 속에 당연한 무엇인가가 영감이라는 형태의 선물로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질 테니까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